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3월 12일 화요일이고 요즘에 날씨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데 일교차가 심하면은 감기에 쉽게 걸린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날씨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관리 꼭 유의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아직까지 채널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계좌에서 돈 빠져나가는 거 아니니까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슈퍼리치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대박적인 수익이 너무나도 잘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댓글이 없으면은 굉장히 또 개인적으로 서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설날 영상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도체 쪽에서도 자람 테크놀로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또 상한가를 가면서 대박적인 수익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또 대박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반도체를 좀 어떻게 볼 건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 드릴 거고, 제가 최근에도 또 대봉 LS 우리 비만 관련해서 좀 준비를 미리미리 합시다 라고 해서 2탄을 만들어서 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대봉 LS 같은 경우에도 어제 또 상한가로 잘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할 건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서 비트코인이랑 2차전지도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, 현대차 관련해서도 당연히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, 지금 시장에서 모멘텀이 좋은 종목 우리가 같이 매집할 종목에 대해서도 싹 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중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치고 시작을 할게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. 2월 11일 설날 영상에서 진짜 지금 시장에서 너무나도 딱 맞는 반도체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매집을 해야 된다. 올라가는 거 쫓아가지 말고 오히려 지금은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람 테크놀로지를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영상 증거가 있잖아요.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요거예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너무나도 편안하게 상승이 잘 나왔다. 근데 우리가 이때 당시를 생각해서 보면은 결국 이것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N자 패턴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서 상승이 너무 쭉쭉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지금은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그냥 반도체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막 산다라기보다도 확실하게 모멘텀을 갖고 있는 반도체 종목을 사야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제가 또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은 3월 4일 영상에 유니셈 요런 것들도 와, 묵직하게 잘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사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유니셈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? 결국에는 큰 폭의 상승이 너무나도 잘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여기서 8,400원 요 라인에서 샀는데 결국 어때요? 상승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. 지금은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모멘텀이 있고 정말로 명확하게 스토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. 그냥 단순하게 오늘 하루 오르는구나, 아우씨 오늘 뭐 하루 빠지는구나, 이렇게 뭐 하루 오른다고 팔거나 내린다고 팔고 이게 아니라 내릴 때 꾸준히 모아가서 비중매매로 봐야 되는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 포트에 반도체 종목이 있어. 근데 와, 자람 테크놀로지 잘 가고 유니셈 잘 가는데 왜 내가 갖고 있는 반도체 종목은 안 가지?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오히려 하락이 나왔을 때는 꾸준하게 내가 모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결국에는 또 이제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가 그날그날 강한 것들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사둔 게 강한 날이 있을 거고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은 오르는데 내 종목은 못 가, 이런 것들도 분명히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종목 수 자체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골라먹기 장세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반도체 종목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는 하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천천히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반도체 쪽 이해되셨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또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3월 8일 영상에 여러분들 우리가 비만 관련해서 1탄은 펩트론을 했고 비만 시리즈 2탄, 지금은 정말 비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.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평생의 숙제가 뭐다? 다이어트다. 그래서 비만 관련해서는 글로벌적인 트렌드랑 너무 부각이 잘 되다 보니까는 비만 시리즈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비만 관련해서 대봉 LS 여기서 보면은 3월 8일 대봉 LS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? 어제 상한가로 잘 마감이 됐다. 근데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바이오 안에서도 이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대장주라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잖아요. 그래서 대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랠리가 나왔고 더 가느냐 꺾이느냐는 이미 보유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 이미 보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거는 안 오른 바이오 중에서 조금 뭔가 이 바이오가 뭔가 잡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번씩 급등이 잘 나오는, 아직 가야 되는데 안 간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골라 먹는 게 최선의 지금 제약바이오 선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, 지금은 제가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또 다음 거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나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박자 클럽 멤버십에 오셔가지고 같이 재밌게 수익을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뭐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또 보면은 이런 기사가 있어요. 비트코인 원화 마켓에서 장중 1억 돌파, 사상 최고가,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는데, 약간의 유동성을 노리는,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코인을 좀 도박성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도박성 자금들은 코인 쪽으로 확실히 옮겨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확실히 요즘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불장이기 때문에 증시에 대해서 탄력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자금은 한정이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주식에 있는 자금들이 코인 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탄력적인 부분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1억을 찍었고 당연히 후발주로 알트코인들도 변동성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는 이 변동성을 즐기는 투기성 자금들 중에서도 코인으로 많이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코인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인은 비트가 5%에서 10%만 내려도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20%에서 25% 아니면 뭐 많게는 50%씩 내리기 때문에 뭐 이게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면은 이 자금들이 다시 한번 지금은 증시로 주식 쪽으로 들어오기를 좀 기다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뭐 코인이 영원히 불장일 수는 없어요. 뭐 주식도 그렇고 영원히 불장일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은 주식에서 빠져나간 자금들이 다시 한번 코인에서 주식으로 들어와야지만 시장이 조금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설명할 게 너무나도 많네요. 뭐 비트코인도 설명을 드려야 되고 반도체도 설명을 드려야 되고 2차전지 쪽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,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종합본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리튬 2차전지 쪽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많이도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제 스탠스가 바뀌지가 않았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없으시면은 지금에서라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또 한 가지 팁적인 부분을 드리면은 내가 만약에 뭐 에코프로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아예 2차전지가 없다, 아니면은 나는 2차전지를 조금은 더 포스코 말고도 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BM이든 에코프로든 지금부터 천천히, 정말로 천천히 모아 가셔도 무방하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리튬 가격이 이렇게 뭐 100위안대를 회복을 했다라고 보면은 정말 이게 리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도 1년 전 수준으로 거의 다 회복을 했고 감산까지 한다라고 하니까 유한한 자원을 가지고 굳이 똥카페에 팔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. 중국도 감산을 하는 이유는 가격이 오른 후에 팔겠다, 이 얘기잖아요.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리튬 가격은 제가 뭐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바닥입니다, 정말 이거 너무 너무 내려와도 너무 많이 내려왔고 너무 바닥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, 결국에는 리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내리는 거에 대한 리스크적인 부분보다도 오르는 포텐 자체가 훨씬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리튬, 뭐 2차전지 이쪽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빠질 만큼 이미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여러분들이 들어가셔도 무방한 거고, 오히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늘 말씀을 드렸지만 50만원 밑으로만 평단 맞춰놓고 여유를 갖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시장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반도체 쪽도 아까도 뭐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, 이 반도체가 이대로 회복이 안 되고 뭐 반도체가 조정 국면에 들어간다, 뭐 엔비디아가 회복이 돼야지만 반도체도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, 이게 엔비디아가 이대로 회복이 안 되고 반도체가 조정 국면에 돌입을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2차 전지가 가줘야지만 지수도 어느 정도 버티는 힘이 나오고, 그래야지만 우리가 또 2차 전지를 가지고 먹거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심플하게 2차 전지 아니면은 반도체 둘 중에 하나만 움직여주면은 우리한테는 먹거리가 굉장히 많다. 어차피 뭐 수익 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제가 어제도 좀 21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21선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21선이랑 61선의 이격이 또 이게 굉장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또 21선이랑 61선에 대해서 이격을 좁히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나서 이 이평선들이 한 곳에 집중이 딱딱딱딱 몰리기 시작하면은 그때 한번 다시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본다라기보다도 오히려 내가 현대차가 지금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, 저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21선, 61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격을 좁히는 조정을 기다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뭐 현대차에 대해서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정말로 많아요. 지금 기사를 보시면은 현대차, 기아 역대 최대 배당, 주총 쟁점, 배당 자사주 소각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정말 현대차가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소각, 그 다음에 배당금 지급 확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한 번 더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다 배당을 책정을 하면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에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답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, 21일 주총에서 보통주 기준으로 주당 8,400원의 결산 배당을 승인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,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연간 총 배당금이 11,400원을 기록을 했다. 이거를 보면은 정말로 어느 정도 배당을 좀 크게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시가 배당률이 보통주 기준으로 했을 때 4.6%를 기록을 했고 배당금 총액만 2조 2123억 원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기아 같은 경우에도 뭐 당연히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기말 배당금도 5,600원으로 책정을 했어요. 전년 대비했을 때 무려 2,100원이나 올랐기 때문에 기아의 시가 배당률은 6.4%로 현대차보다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기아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지금 저 PBR 정책 관련해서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PBR이 아직도 한 배가 아니라 0.7배 요 정도 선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올해 뭐 실적도 좋고, 그래서 배당 확대라든지 자사주 매입이 시행이 되면은 당연히 뭐 주가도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모멘텀이 끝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, 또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어느 정도 뭐 쉬어갈 자리에서는 지금은 좀 쉬어가는 템포가 나오고 있고, 좀 나와야 되는 조정이 지금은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다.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어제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전 쪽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드렸어요. 뭐 원전 관련해서 좋은 기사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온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, 이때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트럼프, 바이든 누가 이기든지 미국의 원전주는 꽃길이다. 근데 원전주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관심이 많이는 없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우리는 천천히 분할적으로 모아가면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, 지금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5,100원 부근에서 분할적으로 남들이 그냥 원전에 관심 없을 때 어차피 지금 한신기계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 완전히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는 우리가 부담 없이 조금 들어가서 분할적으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. 결국에는 모멘텀이 뭐가 됐든지 간에 원전 쪽도 한 번씩은 늘 잘 붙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남들 관심 없을 때 우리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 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요즘 뭐 정말로 시장이 순환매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단순 수급 논리에 기댄다라고 보다도 실적이라든지 뭐 모멘텀이 뒷받침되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선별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, 요즘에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뭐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엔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원전 요렇게 그동안에 소외됐던 종목들, 소외됐던 섹터 중심으로 매수가 유입이 됐는데, 일단은 뭐 추세가 확실하게 뭐 바뀌었다라기보다도 일종의 눈치 보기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지금 최근에 14일 중에 양시장 모두 12일 하락 종목이 더 많았지만 이 기간 동안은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가격 부담이 낮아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트레이딩 빨리빨리 먹고 나올 거는 빨리빨리 먹고 나오지만 실적이 기반이 돼 있는 종목들은 천천히 분할로 모아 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최근에 강한 종목들, 그 다음에 소외 후에 수급이 바뀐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은 뭐 좋은 결과가 슈퍼리치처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